김대호티비의 이천이십이 년 삼십삼 회 공인중개사 시험 부동산학개론 삼십칠 번을 풉니다. 자, 삼십칠 번. 다음 자료를 활용하여 산정한 대상 부동산의 수익가격은 물어봤습니다. 자, 감정평가에서 계산 문제가 어렵게 느껴지죠. 단순한 공식을 암기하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자, 공식이 생각나지 않으면 건너뛰면 됩니다. 그리고 계산 문제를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계산 문제 아닌 문제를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자, 평균 육십 점 이상 취득하시면 됩니다. 자, 계산 문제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공식을 외운다는 생각으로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가격에 대한 감정평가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이 있습니다. 자, 수익환원법에 관련된 수익가격을 구하는 공식, 대표적인 게 환원율분의 순영업소득입니다. 그래서 수익환원법의 가장 중요한 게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수익가격이 나옵니다. 자, 수익환원법의 가장 대표적인 공식, 환원율분의 순영업소득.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수익가격이 나옵니다. 그럼 표에서 가능총소득이 눈에 보이면 순영업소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능총소득에서 공실 및 대손충당금을 빼면 유효총소득이 나옵니다. 유효총소득에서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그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수익가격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수익환원법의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구하면 됩니다. 순영업소득과 환원율만 구하면 가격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수익가격은 순영업소득 나누기 환원율이다. 그러면 순영업소득은 어떻게 구하냐? 야, 유, 가능총소득에서 공실 및 대손충당금을 빼면 유효총소득이 나오고, 유효총소득에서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계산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표에서 가능총소득이 사천사백만 원이 주어졌습니다. 공실, 손실 상당액 및 대손 충당금이 가능총소득의 십 퍼센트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유효총소득 구할 수 있죠. 유효총소득은 자, 공실 및 대손 충당금을 빼면 유효총소득이 나오니까 자, 사천사백만 원에서 십 퍼센트가 공실 및 대손 충당금이니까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유효총소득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사천사백만 원 곱하기 구십 퍼센트 하면 유효총소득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유효총소득은 가능총소득 사천사백만 원 빼기 공실 및 대손충당금 십 퍼센트니까 가능총소득에 기한 곱하기 구십 퍼센트 하면 유효총소득이 나옵니다. 그 유효총소득이 삼천구백육십만 원으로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유효총소득에서 표에 말하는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그러면 운영경비가 가능총소득의 이 점 오 퍼센트니까 사천사백만 원에 이 점 오 퍼센트를 곱하면 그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그 운영경비가 천, 아니, 백십만 원이 나옵니다. 사천사백만 원 곱하기 이 점 오 퍼센트 하면 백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유효총소득 삼천구백육십만 원에서 백십만 원을 빼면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럼 계산 끝났죠. 순영업소득 값이 얼마다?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환원율은 표에서 구해졌죠. 대상 부동산의 가치 구성 비율이 토지가 육십 퍼센트, 건물이 사십 퍼센트니까 각각 환원율로 곱하면 됩니다. 그럼 육십에다가 오 퍼센트를 곱하면 삼이 나오죠. 건물 사십 퍼센트에 건물 환원율 십 퍼센트로 곱하면 사가 나옵니다. 그럼 삼에다가 사를 더하면 칠이 나옵니다. 칠이 환원율입니다. 환원율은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칠을 나누기 백으로 나눠야겠죠. 그러면 영 점 영칠이 나옵니다. 자, 칠에서 환원율로 숫자를 환원하니까 칠 나누기 백으로 합니다. 환원율이라는 것은 퍼센트를 말하니까 항상 칠에다가 나누기 백을 하면 영 점 영칠 퍼센트가 나온다. 영 점 영칠 퍼센트가 환원율이죠. 그러면 수익가격 다 구했죠. 순영업소득 삼천팔백오십만 원에서 환원율 영 점 영칠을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답이 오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가격에 대한 감정평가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원가법, 거래사례 비교법, 수익환원법이 있습니다. 자, 수익환원법의 수익가격 구하는 공식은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순영업소득은 어떻게 구하냐? 가능총소득이 주어졌으면 가능총소득에다가 공실률을 빼면 됩니다. 그러면은 유효총소득이 나오죠. 유효총소득에다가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그럼 표에서 가능총소득 사천사백만 원에 공실 및 대손충당금이 가능총소득의 십 퍼센트라 주어졌으니까 이 십 퍼센트를 빼면 가능총소득의 구십 퍼센트가 유효총소득이 되겠죠? 뭐 유효총소득은 사천사백만 원 곱하기 구십 퍼센트 하면 됩니다. 그러면 유효총소득이 삼천구백육십만 원 나옵니다. 삼천구백육십만 원에 주어진 운영경비를 빼면 되겠죠? 근데 운영경비가 가능총소득의 이 점 오 퍼센트라 하니까 사천사백만 원 곱하기 이 점 오 퍼센트 하면 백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유효총소득 삼천구백육십에다가 백십만 원을 빼면 순영업소득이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순영업소득이 삼천팔백오십만 원 구해졌으니까 환원율만 구하면 되겠죠? 환원율은 표에서 정해졌습니다. 대상 부동산의 가치가 토지가 육십 퍼센트, 건물이 사십 퍼센트 잡아져 있으니까 토지 육십 퍼센트에 토지 환원율 오 퍼센트를 곱하면 되겠죠? 이게 육십에 오 퍼센트를 곱하면 삼이 나옵니다. 건물 사십에 건물 환원율 십을 곱하면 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삼에서 사 더하면 칠이 나오겠죠? 자, 환원율은 퍼센트이기 때문에 자, 자연수 칠에다가 퍼센트 백을 나누면 됩니다. 그러면 영 점 영칠 퍼센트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해졌죠? 순영업소득의 삼천팔백오십 나누기 영 점 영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삼천팔백오십 나누기 영 점 영칠은 오억 오천만 원이 나온다. 자, 그래서 삼십칠 번 정답, 환원율에 있어서 수익가격은 정답 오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자, 정답 삼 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익환원법의 수익가격이 의외로 계산 문제가 쉽습니다. 자, 수익환원법에 나오는 수익가격 대표적인 공식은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됩니다. 자, 분수꼴로 하면 환원율분의 순영업소득이 됩니다. 자, 반드시 수익환원법의 수익가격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순영업소득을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순영업소득은 어떻게 구한다? 가능 총소득에서 공실 및 대손 충당금을 빼면 유효 총소득이 나오고, 유효 총소득에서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옵니다. 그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로 나누면 자, 수익환원법의 수익가격이 나옵니다. 자, 이 표에서 가능 총소득이 사천사백만 원이니까 공실 및 대손 충당금이 십 퍼센트로 잡혀졌으니까, 자, 그러면 유효 총소득은 가능 총소득의 구십 퍼센트가 유효 총소득이겠죠. 그러면 사천사백 곱하기 구십 퍼센트 때리면 삼천구백육십만 원이 나옵니다. 그 유효 총소득에서 운영경비를 빼면 순영업소득이 나오겠죠. 그러면은 운영경비가 가능 총소득의 이 점 오 퍼센트가 주어졌으니까 사천사백만 원 곱하기 이 점 오 퍼센트 하니면 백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유효 총소득 삼천구백육십만 원 마이너스 백십만 원 하면 순영업소득 삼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옵니다. 자, 삼천팔백오십만 원에다가 환원율을 나누면 되겠죠. 자, 환원율은 부동산의 가치 구성 비율이 토지가 육십 퍼센트, 건물이 사십 퍼센트 잡혀졌으니까 토지 육십에 토지 환원율 오 퍼센트를 곱하면 삼이 나옵니다. 자, 건물 사십 퍼센트에 건물 환원율 십 퍼센트를 곱하면 사십 곱하기 십 퍼센트는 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삼 플러스 사는 칠이 나오겠죠. 자, 환원율은 퍼센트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칠 나누기 백을 하면 영 점 영칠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삼천팔백오십만 원 순영업소득에다가 환원율을 영 점 영칠을 나누면 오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자, 수익환원법 수익가격 삼십칠 번 정답 오억 오천만 원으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반드시 가-, 공식을 여러 번 계속 숙달하시면 문제가 어렵지도 않습니다. 자, 수익환원법 가장 대표적인 공식이 뭐다? 순영업소득을 환원율로 나누면 됩니다. 자, 환원율분의 순영업소득이 수익환원법의 수익가격의 대표적인 공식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삼십칠 번 정답 삼 번 오억 오천만 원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티비 법무사, 공인중개사, 경매 권리분석 강의에 대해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부동산 경매 권리분석 이론과 부동산 투자 관련 개인별 또는 그룹별 투자 실전 강의를 원하는 분은 특별히 개인별 투자 실전 강의 수강을 개인별 원하는 장소와 시간에서 받을 수 있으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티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